안녕하세요. 내 맘대로입니다. 그동안 코로나도 걸리고 여러가지로 마음이 힘들어서 유튜브를 잠시 쉬었습니다. 저는 내년 말 즈음엔 은퇴를 할 계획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충분한 은퇴자산 마련을 위해 성장주 위주로 투자를 해왔는데, 이제부터는 은퇴 이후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투자 일기를 기록하는 이유는 투자하는 종목의 매매 이유를 기록해서 장기 투자에 따른 멘탈 관리를 하기 위함이고, 제 투자 일기가 여러분의 투자에 참고가 되었으면 했습니다. 제 영상은 재미삼아만 보시고 투자는 자신의 판단과 책임하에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말 미 연준에서 오월과 유월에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포인트씩 큰 폭으로 올리고 월 구백오십 달러 내에서 양적 긴축을 실시하기로 의견을 모았다는 삼월 연준 회의록이 공개되면서 나스닥, 특히 성장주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사실 시장에서는 이미 예상하고 있던 일인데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이게 뭐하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장기화될 수도 있겠지만 최근 전쟁이 치열해지는 것을 볼 때 휴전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막바지 상황으로 생각되며 오, 유월 이전에는 어떤 식으로든 정리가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휴전이 이루어지면 큰 폭의 증시 상승이 있을 것 같고, 이후 우크라이나 재건에 따른 특수로 세계 경제가 더 뜨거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코로나도 거의 엔데믹 상황이라 위험 요인이 되지 않는 것 같고, 오월에 금리 인상이 실제로 이루어지면 불확실성 해소에 따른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사월이 괜찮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은데 주식 백 퍼센트인 상황이라 현금이 없습니다. 지난 이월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코로나가 발생한 이천이십 년에 신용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한 후 작년 말에 전액 상환을 하였습니다. 이제는 레버리지 투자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 기회를 놓치면 나중에 아쉬울 것 같아서 신용대출을 다시 받아서 육 개월 정도 투자를 해볼 계획입니다. 이번 조정장에 포트폴리오를 일부 조정했습니다. 포트폴리오 변경 종목 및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십팔일 공개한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엔비디아 비중이 삼십사 퍼센트로 제일 높고 루시드 이십일 퍼센트, 소파이 이십일 퍼센트, 유니티 십사 퍼센트, 코인베이스 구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루시드를 전량 매도해서 소파이를 추가 매수했고 앞으로 유니티 비중도 조금 더 늘릴 계획입니다. 루시드는 매수 단가가 이십 달러 정도인데 삼분의 이 정도를 사십에서 삼십 달러대에 분할 매도했고 나머지 삼분의 일 정도는 끝까지 가지고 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소파이가 팔월 말까지 학자금 대출 상한 유예 악재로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추매를 하고 싶은데 현금이 없어서 부득이 루시드를 매도한 후 소파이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소파이도 올해까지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소파이 내부적인 문제가 아닌 정치적인 이슈이므로 학자금 대출 상한 유예가 해제되면 주가가 강하게 회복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수를 한 결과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루시드는 요즘 돌아가는 분위기로 봐서는 올해 만 이천 대 생산도 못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는 워낙 핫한 섹터라 호재가 뜨면 언제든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상당 기간 동안은 큰 변동성을 보일 것이므로 상황을 계속 지켜보면서 다시 재매수 기회를 노릴 계획입니다. 엔비디아도 너무 사고 싶은 가격대인데 이미 비중이 사십 퍼센트나 돼서 욕심 부리지 않고 보유 수량만 쭉 가지고 갈 계획이며 유니티도 구십 달러대 가격은 부담 없이 추가 매수해도 될 것 같아서 가능하면 사월 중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연금저축 등 세 개의 절세 계좌에서 운용하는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 지난 이월 십팔일 기준 미국 테크 탑 텐 비중이 제일 큰 오십칠 퍼센트, 차이나전기차 이십삼 퍼센트, 항셍테크 칠 점 오 퍼센트, 글로벌 리튬 이차전지가 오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내년에 은퇴를 하게 되면 연금저축 계좌에서 매월 돈을 인출해도 원금이 줄어들지 않고 재투자되는 마르지 않는 샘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또 제 포트폴리오는 성장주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변동성에 취약합니다. 대출받은 돈까지 성장주에 투자하면 리스크가 너무 커져서 멘탈 관리가 어려우므로 레버리지 투자는 변동성을 헤징할 수 있는 안전한 종목으로 매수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미국 배당 성장주 삼 대장에 들어가는 에스씨에이치디의 원화 버전인 킨덱스 미국 고배당 이티에프를 신규로 포트에 담았으며 사월 중 납입 한도를 채워서 추가 매수할 예정입니다. 이후에도 매년 연금저축 납입 한도까지 매달 또는 돈이 생길 때마다 적립식으로 모아나가고 퇴직금을 받으면 대량 추가 매수할 계획입니다. 최종적으로는 미국 테크 탑텐과 킨덱스 미국 고배당 이티에프를 오십 대 오십의 비중으로 맞출 계획이며 이후 기회가 되면 킨덱스 미국 고배당 에스앤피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ISA 계좌의 경우 차이나 전기차와 항셍테크는 아주 많이 하락한 반면 글로벌 리튬 이차전지는 거의 본전이었습니다. 차이나전기차 만 사천 원대, 항셍테크 오천 원대는 부담없이 투자할 만한 가격대라 생각이 되어 글로벌 리튬 이티에프를 전량 매도한 후 항셍테크와 차이나 전기차를 추가 매수했으며, 차이나 전기차는 사월 중 조금 더 매수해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비중을 맞출 계획입니다. 저는 자금의 목적과 성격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짠 후에는 주식 매매를 자주 하지 않는 스타일의 투자를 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찾으시고 성공 투자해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